이제 에어컨이 없으면 안 되는 계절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 Q 구천 에어컨 핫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도 삼성인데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생각하겠지만 현재 무려 반값에 가까운 삼십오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홈멀티형으로 스탠드형 외에도 벽걸이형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삼성 에어컨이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육십사만 원인데요. 여기에 상시 할인 팔십오만 원, 그리고 쿠팡 즉시 할인 팔만 구천오백 원 받으면 무려 백칠십만 오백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백육십사만 원짜리 삼성 에어컨을 백칠십만 오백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백이십삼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작년 여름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에어컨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에너지 효율성입니다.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면 전기세 절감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구입 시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필터 시스템입니다. 공기청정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위생관리입니다. 자동 청소 기능이 있는지 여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큐 구천 에어컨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삼성전자 큐 구천 에어컨은 뛰어난 에너지 효율성과 고냉방 성능이 특징입니다. 소비 전력을 줄여주는 무풍 미세 초절전 모드로 무풍 사용 시 최대 칠십칠 퍼센트 절감 효과가 있고 공기를 흡입하자마자 바로 뿜어주는 하이패스 방식과 제트 엔진 기류 제어 방식을 적용한 회오리 팬으로 공간을 빠른 속도로 시원하게 만들어 줍니다. 실내 공기를 청정하게 유지하기 위한 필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옅은 먼지와 유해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냉방 종료, 자동으로 작동하는 자동 청소 건조는 습도 sensing을 통해 최대 삼십오 분간 열교환기를 건조하여 매일 깨끗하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열교환기를 동결 후 세척하는 워시클린 기술을 통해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열교환기에 숨어있는 오염까지 위생적으로 관리 가능합니다. 게다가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매 시기를 잘 잡으셔야 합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에어컨을 구매할 때 할인 행사나 시즌 세일을 놓치곤 합니다. 따라서 적절한 시기를 고려하여 구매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삼성 Q 구천 에어컨에 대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꿀팁과 오늘의 핫딜 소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삼성 에어컨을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